홍천 땅입니다. 경기도에 붙어 있어요. 서울에서 1시간 안에 들어갑니다. 75억 전후하는 2차선에 붙어 있고 평수 큽니다. 수만 평이고 대부분이 계획관리입니다. 건축 가능하고요. 숲야영장 1343개 오픈할 수 있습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께서 운영하시는 농막 또는 농촌 체류형 쉼터, 주택 모든 거 다 해드리는 광고입니다. 네이버에서 모두가 하우징, 모두가 하우징, 네이버나 구글 포털에서 모두가 하우징 검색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 목조 modular house, 전원주택, 다양한 형태의 건축하는 정회원께서 운영하시는 곳입니다. 전화번호는 1 8 3 3 6 1 8 8로 전화하십시오. 모두가 하우징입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2차선에 붙어있고 건축 가능하고 거의가 다 계획관리입니다. 평수 큽니다. 수만 평이고 이 물건은 제가 22년 말 23년 초에 촬영을 해서 방송을 했던 물건인데 취하되고 다시 나왔습니다. 지금 감정가 대비로 12억 떨어졌습니다. 감정가 대비로 12억이나 떨어졌어요. 계속 더 떨어져서 2억에 가져와도 되는 물건이다 봅니다. 위치는 홍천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상당히 길잖아요. 그 중에 경기도에 붙어 있는 홍천이에요. 그러니까 홍천 땅값 중에 가장 비싼 데입니다. 홍천이 땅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긴데 경기도 쪽에 붙어 있는 이 서쪽 땅은 비쌉니다. 오늘 물건 경기도에 붙어 있는 땅이에요. 땅의 값어치는 아주 높은 땅이에요. 135억짜리 땅입니다. 제가 낮게 잡은 거예요. 75억은 낮게 잡은 겁니다. 135억짜리 땅이에요. 홍천은 인구 감소 지역이라 산지전용 허가 완화됩니다. 경사 25도가 30도까지, 임목 152, 180, 표고 52, 60까지 산지전용 허가 완화돼서 특례받는 지역이에요. 모든 영상은 7시에 반드시 공개가 됩니다. 한 개, 그리고 그 전으로 한 개 이상. 꼼꼼히 보십시오. 땅 보고 판단하는 식견 높여드리는 채널이에요. 대한민국 임야 최다 영상 올라가고 있고요. 그 내용은 설계사무실에 평당 10,000원 주고 설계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 활용에 대한 수치를 바탕으로 한 토목 설명 드리고 있는 유일한 채널입니다. 법 적용 그리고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설명드리는 전문 채널이에요. 설계사무실에 10,000원 주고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수치를 바탕으로 한 토목 설명 드리는 전문 채널입니다. 입찰 상세 정보는 부득이하게 드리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방송하면 낙찰가가 너무 올라가요. 1679만원짜리 2억 3,333만원의 낙찰이 단 사건을 계기로 처음부터 보신 분들 다 증인이죠. 처음에 사건 번호, 주소 다 드렸죠. 낙찰가 너무 올라가서 드리지 못하는 겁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세요. 전국 모든 물건 다 추천드리고 낙찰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선산용 따로 소개하는 코너도 있습니다. 다양하게 주제별로 있으니까 꼼꼼히 보십시오. 수백만 평 땅 설계사무실보다 더 탁월한 결과 보장해 드립니다. 모든 영상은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1년 가입비 선불로 입금하신 회원님들 예산용도 지역 평수에 맞는 물건 찾고 영상 만들어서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이에요. 다른 채널처럼 정보 드려서 이 물건 괜찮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그런 정보 드리는 채널 아닙니다. 그것이 제가 다른 채널과 다르게 운영하는 것이니까 공짜 정보 찾는 분들 문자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전화 금지고요. 정보 달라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주소 달라 그런 거 하지 마십시오. 서로 시간 낭비하지 맙시다. 공짜 정보 찾는 분들 질문 금지예요. 여러분들 경매 공매 왜 하십니까? 싸게 낙찰 받으려고 하시죠? 얼마나 싸게? 5천 예산 2억 낙찰, 그러면 1억 5천, 1억 예산 8억 낙찰, 그럼 7억, 2억 예산 15억 낙찰, 그럼 13억 절약하잖아요. 그렇게 싸게 낙찰 받으려고 하는 경매 공매 물건 직접 찾아보셨습니까? 찾아보셨어요? 직접? 임야 설명하는 거 시간 엄청나게 오래 걸립니다. 준비하는데. 이런 자료 뽑으려면은 시간 엄청나게 오래 걸려요. 그런 수고의 노력의 대가 값지불하고 도움받으시는 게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질문하시는 방법, 성함 밝히시고 땅만 얼마 예산 가지고 무슨 용도로, 용도 모르시면은 뭐 나중에 써도 되니까 어느 지역 몇 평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문자 보내십시오. 1,000만 원 가지고 가평에 10,000평 이상 땅 찾아달라 그런 거 없어요. 가입하실 수 없습니다. 아무나 회원으로 받지 않습니다. 예산 용도 지역 평수 타당해야 제가 그런 물건을 찾고 추천드리고 낙찰시켜드릴 거 아닙니까? 해당 물건 2차선에 붙어있는 요것이고요. 여기 한 690여 미터 능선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고 있고요. 여기도 685m 능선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옵니다. 해당 물건 위에 현무능선 확실하게 있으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고요. 그래서 풍수의 첫 번째, 직통으로 화살 꽂듯이 들어오는 살, 바람 안 들어와야 됩니다. 북풍, 서풍, 동풍, 남풍 원천 차단되고요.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이렇게 지는데 이 간격이, 능선 간격이 꽤 되죠. 그러니까 사계절 햇빛 들어오는데 문제가 없고요. 제가 22년 겨울, 23년 봄 촬영을 갔는데 겨울에도 해가 들어오는 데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간격 넓죠? 예, 생기유통 잘 되니까 숨쉬기 좋고 풍수 좋은 땅입니다.
정면에서 보면 여기는 경사가 좀 됩니다. 한 53도 정도 돼요. 여기는 그거만 올라타면 여기는 뭐 거의 평지급 이렇게 완만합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있는 땅이고 여기에 건물 하나 있습니다. 폐가 건물 준공되기 전에 외벽 정도 이렇게 공사가 되다가 중단됐어요. 그거 그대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경사가 이쪽에서 이렇게 해당 물건 정상까지는 아주 완만합니다. 차가 한 번에 올라가는데 문제가 없고요. 요쪽에서 여기도 보시면 경사 완만하죠. 예, 여기도 차 올라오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2차선에서 바로 올라가는 경사는 53도 정도 되기 때문에 요거는 문제가 있죠. 차 못 올라가죠. 그리고 땅이 이 뒤에까지입니다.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경사가 완만합니다. 차 올라가는데 문제가 없어요. 여기 한 덩어리가 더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가장 높은 부분까지 차 올라가는 건 전혀 문제가 없는 경사가 아주 완만한 땅입니다. 단지 여기서 2차선에서 수직으로 올라가는 거는 경사가 53도 정도 돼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경사 좋습니다. 차 다니는데 문제가 없고요. 여기 이렇게 한 덩어리가 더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차 올라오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도 차 올라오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예, 2차선에 붙어 있는 요 경사, 요게 한 53도 정도 되기 때문에 수직으로는 차가 못 올라갑니다. 오히려 저런 건 좋은 겁니다. 2차선에서 바로 내 땅에 못 올라오니까 성벽처럼 보호를 해주니까 해당 물건 이 뒤에 더 있습니다. 거기는 완만해요. 예, 2차선 여기서 이렇게 여기까지 해당 물건인데 경사 완만하죠? 예, 이겁니다. 2차선에서 1위는 못 올라갑니다. 경사가 50도, 53도 정도 돼서 이겁니다. 그거만 올라가면 이렇게 완만하게 쭉 완만하게 능선은 거의 완구릉지, 예, 2차선에 붙어 있고 여기에 건물 짓다가 만 거 있어요. 그것이 요겁니다. 물건지는 이겁니다. 예, 저 건물이에요. 저게 건물을 짓다 말았습니다. 여기 포르쉐 여기 이렇게 들어가게 아주 넓은 한 8m 정도 되게 도로가 나 있습니다. 그 부분이 요거예요. 2차선에서 들어가게 도로가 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지금 건물 짓다가 만 거 있고요. 해당 물건 저 뒤에까지 대략 한 800m 넘게 되는 땅 길이에요. 2차선에서 요리로 바로 들어가게 도로가 나 있고요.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건물 짓다가 만 이면은 요 뒤에 전체입니다. 예, 이 도로가 한 8m 폭 됩니다. 2차선 옆에 요 도로 들어가게 만들어 놓은 게 한 8m 폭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건물 짓다가 만 거 있고 나머지는 전체가 임야입니다. 여기는 전이에요. 보고 농취증 필요합니다. 예, 요게 옹벽 단작업해놓은 2차선에서 들어와서 그 건물 인데까지 들어가는 도로입니다. 2차선 옆에 붙어있는 요거는 경사가 한 53 정도 됩니다. 활엽수와 낙엽송입니다. 전기다 삼상전기도 들어와 있고요. 예, 이쪽이 땅 끝에 쪽이에요. 앞에 경사는 이렇게 되고 위에는 완만합니다. 2차선에서 들어와서 여기 길 보이시죠? 예, 이렇게 들어가게 길이 돼 있습니다. 여기는 완만하죠? 예, 요거 해당 물건지입니다. 여기 건물 짓다 만 겁니다. 건물 짓다 만 거 하나, 둘, 세 개 층으로 짓다가 말았고요. 여기에 22년, 23년 초, 22년 말, 23년 초 촬영 갔을 때 상당히 깊게 물이 고여 있었어요. 지하 공간, 예, 여기 상당히 물이 고여 있어서 아주 위험합니다. 그거 빠지면은 못 나오겠더라고요.
이렇게 여기 이것도 경사가 꽤 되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저건 차 올라가는 길도 아니고 계단도 아니고 공사를 하다 만 거라 그런 것 같아요. 예, 이 물건에 대한 정확한 땅 모양 그리고 활용을 어떻게 해야 될지 토목 설명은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 전용 영상으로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땅은 132억까지 하는 홍천 땅입니다. 공시가가 4억 4,420만 6,950원이에요. 가로가 574m, 세로가 717m고요. 가장 낮은 고도 2차선에 200m에서 가장 높은 고도 323까지, 고도차가 123m에 아파트 43층 높이, 직선으로 837m에 경사가 14.69, 예, 이렇게 완만한 땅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올라오는 고기만 경사가 좀 세요. 쓸만한 땅입니다. 수배양장 10개 오픈해 보시고 1343기까지 확장 가능하고, 그러면 연매출은 990억 사업지가 되고요. 소나무 931억, 솔잎 19억, 참나무와 낙엽송 250억, 그래서 수배가치 1200억입니다. 탄소권은 이산화탄소 흡수량 4166만 원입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홍천 임야입니다. 75억에서 135억 사이 시가 땅이에요. 낙찰가는 2억 제한드리고 전체가 계획관리라고 보셔도 됩니다. 농림지역 얼마 안 돼요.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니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